네, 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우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벤츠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베스트셀링카, 바로 E클래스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옵션이요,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거기에 또 버튼 시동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벤츠의 E클래스 E350 아방가르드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신차가는요 9,250만원, 정말 1억에 가까이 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거의 10분의 1, 1,070만원. 네, 1,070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도와드리기 전에요, 아빠의 드림카에서 항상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침수차 취급하지 않고 있고요. 만약에 침수차 미고지 판매 시에는요, 200%라는 환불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0년형 모델의 주행거리가요, 76,000km밖에 주행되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습니다. 중고차 성능력 보상, 도어 쪽에만 판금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고요. 지금부터 E클래스의 끝판왕 E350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 한번 자세하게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계절 내내 관리하기 너무나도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도 출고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라이트 투명도도 지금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이나 정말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벤츠를 상징하는 이 시그니처 그릴, 네, 지금 로고도 정말 깔끔하고요. 그릴 컨디션도 완벽에 가깝습니다. 또 범퍼 쪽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정말 군더더기 없고 흠잡을 데 없는 전면부의 모습까지 보셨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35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휠도 E350만의 이런 휠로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도 100점 만점에 95점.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바퀴 트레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휀다부터 또 사이드 미러, 또 커버 깔끔하고요. 도어 쪽까지 쭉 봤을 때 그림 같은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진짜 상태 너무나도 좋고 틴팅 컨디션도 정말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요, 또 휠 컨디션 보셔도 앞쪽과 동일하게 정말 휠 컨디션 관리 너무나도 잘해주셨습니다. 거기에 또 뒷바퀴 트레드는요, 이쪽 또한 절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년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고요. 범퍼 lid 컨디션 정말 완벽하고요. 또 아래쪽에 보시면은 또 듀얼 머플러까지 정말 근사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봤던 E클래스 차량 중에서도 진짜 손에 꼽습니다. 상태 너무 좋아요. 네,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또한 지금 정말 외판 상태, 주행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진짜 말할 게 없습니다. 정말 완벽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 잘했던 신차가는 9천만 원이었지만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정말 1,000만 원에 가까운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 이 E클래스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또 실내의 풍부한 옵션, 공간성과 컨디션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실내에 일단 담배 냄새 같은 건 전혀 안 나고요. 일단 제가 깜짝 놀란 거는 진짜 정말 새 것처럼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완벽에 가까운 실내 컨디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제가 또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기 전에 또 우리 이렇게 또 키까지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스타트 버튼까지 정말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부드럽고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진짜 뭐 잡소리 같은 거 일절 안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완벽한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셨고요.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살펴봐 드릴게요. 천장 쪽에 봐주시면은 일반 썬루프도 아닙니다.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개방감 미쳤습니다. 진짜 멋과 개방감까지 두 마리의 토끼를 누려볼 수 있는 그런 파노라마 썬루프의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전방 쪽 보도록 할게요. 전방 쪽에는 ECM 룸미러, 그 뒤편에는 전방 후방 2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네, 정말 좋은 게 지지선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후방 카메라 화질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좋아요. 이어서 그 아래쪽 보시면요. 네, 각종 라디오, 미디어, 다이얼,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한가르드만의 옵션이죠. 아래쪽 보시면은 이 디스플레이 창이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조거용 컨트롤러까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정말 깔끔합니다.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과 음성 인식 버튼들, 좌측에 보시면은 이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함께 그 뒤쪽에 보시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 기어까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고등 뜬 거 하나 없고요. 실주행거리 76,286km 주행된 E350 차량이었습니다. 네, 그리고요 또 시트 컨디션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 건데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뭐 쿠션이 뭐 새 것처럼 살아있고요. 지금 운데 찢어진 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쪽에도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1번, 2번, 3번 슬롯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진짜 앞좌석 공간까지만 확인해 봤는데 예전에는 진짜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꼈던 E클래스 끝판왕 E350 차량이 오늘만큼은 7만 킬로대 1,000만원에 아주 가까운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공간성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도 굉장히 청결하고요. 진짜 뭔가 기분 좋은 듯한 그런 기분까지 주게 하는 완벽한 실내 공간입니다. 일단 또 뒷좌석 시트 컨디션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요, 진짜 새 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내구성과 전차주님께서 이 관리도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 아래쪽에 봐주시면은 또 카시트 옵션, ISOFIX 기능까지 지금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은 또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편의 옵션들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V6 6기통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정숙하면서 부드러움까지 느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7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E클래스 차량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는데요. 정말 정숙하고요. 정말 부드럽고 정말 새거 엔진 같습니다. 이렇게 관리 잘 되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E클래스 E350 차량, 다시 한번 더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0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76,000km밖에 주행되지 않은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도어 쪽에만 판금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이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신차가는 9,250만원이었지만 오늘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1,070만원. 네, 1,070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E클래스 끝판왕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E클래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E클래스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손팀장과 수월하게 소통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1,000만 원에 가까운 E클래스 끝판왕 영상 차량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혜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